대부분은 이렇게 노루발이 끼워져 있는 상태에서 노루발을 빼야 되는데, 기존에는 이렇게 덮개가 있는 이 볼트를 풀어서 노루발을 분리해서 뺐거든요. 그런데 좀 더 쉬운 방법으로 노루발을 빼고 끼우시라고 노루발 대까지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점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노루발 대까지 포함되어 있는 나사를 풀고 빼냅니다. 앞으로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왼쪽에 노루발 발판이죠. 노루발이 들리죠. 살짝 드시고 노루발을 껴 놓으세요. 요때 주의할 점, 사실상 1mm 정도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거의 위치가 대부분 맞을 거예요. 여기서 노루발 대에서 대 중심부가 1mm 정도 나와 있게, 그리고 살짝 잠가줍니다. 살짝만 잠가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스메라고 하죠. 요 관이 같이 움직이는 게 스메라고 합니다. 요 스메를 핀셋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잠가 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잠가 주실 때 왼쪽에 보시면 침판 라인하고 노루발 라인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되면은 잘 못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풀어서 각도를 조정하는데 왼쪽으로 밀 거예요. 오른손을 왼쪽으로 밀어서 각도 조정을 이렇게 할 겁니다. 노루발 바닥이 왼쪽으로 밀려간 게 확인이 됐죠? 종전보다는 여기가 확실히 덮인 게 보이죠? 네, 이 상태가 가장 이상적인 노루발을 교환한 상태고요. 살짝 풀어서 다시 스메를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잠가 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갔을 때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이때는 풀어서 앞으로 당겨 줄 수가 있어요. 1mm까지는 왔다 갔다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잠가 주세요. 그리고 다시 풀어서 전체 노루발 바닥을 밀어 넣어 주셔도 돼요. 살짝. 그러면 약간 움직일 거예요. 그때 바늘을 내려서 닿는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없죠? 네. 옆에 낚싯줄 혹은 고무사가 지나가는 부분까지도 완벽하게 문제없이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맞춰 주시면 돼요. 고정을 해 주시고요. 나사를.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낚싯줄은 현재 없어서 이 고무사를 가지고 시연 재봉을 해 보여드릴 건데요. 요거를 끼는 방법은 그대로 껴있을 때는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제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노루발 바닥 밑으로 이렇게 빼서, 그런 다음 다시 낚싯줄이나 고무사를 뒤로 뺀 다음에 이쪽에 타고 들어갈 수 있도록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고무사가 들어가 있는 인터록 작업이에요. 네, 보이죠? 고무사가 껴서 들어가는. 네. 여기가 이렇게 딸려 들어가면 여기에 테이프로 요 길을 더 넘어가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죠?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 고무줄 혹은 이제 낚싯줄이 요 안에서 감싸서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끝부분이 통통한 상태. 낚싯줄을 넣게 되면 낚싯줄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요, 낚싯줄이 하는 일은 이렇게 마감된 요 부분을 통통하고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고무줄이 빠진 상태로 또 보여드릴게요. 다른 이제 상황이 나옵니다. 똑같이 고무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비교를 하면 이 친구는 고무사가 없는 상태, 이 친구는 고무사까지 들어가서 훨씬 도톰하죠. 훨씬 여기가 도톰하고 두텁습니다. 그리고 견고해요. 이 친구는 부드러우면서 조금은 얇죠. 네, 이렇게 고무사나 낚싯줄이 들어가는 특수 노루발 사용 방법 안내해 드렸습니다.